성산 별곡 정철. 지나가는 어떤 손이 성산에 머물면서 서하당 식영정 주인아 내 말 듣소. 세상살이에 좋은 일 많건만은 어찌하여 자연을 갈수록 좋게 여겨 적막한 산속에 들어가 안 나오시는가. 솔뿌리 다시 쓸고 죽상에 자리 보아 잠깐 올라앉아 어떤가 다시 보니 하늘가에 뜬 구름이 서석대를 집을 삼아 나는 듯 드는 모습이 주인과 어떠한가. 오동서리달이 한밤중에 돋아오니 깊은 산속 풍경이 낮인들 그러할까. 호주의 수정궁을 그 누가 옮겨왔나. 은하수를 뛰어 건너 광한전에 오른 듯 마주보는 늙은 솔은 낚시터에 세워두고 그 아래 배를 띄워 가는 대로 던져두니 홍료화 백빈주 어느 사이 지났기에 환벽당 용소가 뱃머리에 닿았구나.
맑은 강 풀밭에 소 먹이는 아이들이 석양에 흥이 겨워 피리를 비껴 부니 물 아래 잠긴 용이 잠 깨어 일어날 듯 안개 속에 나온 학이 제 둥지 버려두고 공중에 솟아뜰 듯 소식 적벽은 추칠월이 좋다 하되 팔월 보름밤을 모두 어찌 칭찬하는가. 엷은 구름 흩어지고 물결이 잔잔할 때 하늘의 도돈달이 솔 위에 걸렸으니 달 잡다가 물에 빠진 이 태백이 야단스럽구나.